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가 된 박영희입니다. 40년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혼한 지 이제 1년이 지났어요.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왜 이혼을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1980년 저는 25살의 꽃다운 나이에 지금의 전 남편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공무원이었고 성실하고 착해 보였어요. 무엇보다 저를 정말 사랑한다고 했죠. 저희는 6개월 연애 끝에 결혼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첫 번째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이 자꾸 직장 동료들과 회식을 핑계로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처음엔 새로 결혼하는 남자라 축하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밤 남편이 술에 취해 집에 들어왔는데 여자 향수 냄새가 났어요. 여보, 이 냄새가 뭐예요? 물어봤더니 회사 여직원이 옆에 앉아 있었나 봐라고 대답하더군요. 그때는 순진했거든요. 의심하지 않았어요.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거울을 보는데 가슴 한편이 이상하게 무거웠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니 여자의 직감이었던 것 같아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 저희는 작은 전세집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여전히 회식이 잦았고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죠. 그럴 때마다 이상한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어느 날 남편의 주머니에서 동창회 사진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사진에 남편이 어떤 여자와 너무 가깝게 서 있는 거예요. 손도 어깨에 올리고 있었고요. 이 여자가 누구예요? 라고 물었더니 대학 동기야. 다들 친하게 지내라고 하더군요. 그 여자는 미혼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예뻤어요. 저보다 키도 크고 학벌도 좋았죠. 그 순간 뭔가 알 수 없는 위기감이 들었어요. 며칠 후 남편이 또 동창회에 간다고 하더군요. 자주 만나네요 라고 했더니 남자들끼리 술 마시는 게 뭐가 문제야? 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 화를 내는 모습을 봤어요. 그날 밤 남편이 새벽 2시에 들어왔어요. 완전히 취해서 말이죠. 그런데 옷에서 또 여자 향수 냄새가 났어요. 이번엔 확실했어요. 같은 냄새였거든요. 여보, 정말 남자들하고만 만났어요? 물었더니 왜 자꾸 의심해? 신혼인데 이러면 안 되지 않아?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피곤하다며 바로 잠들어 버렸어요. 그 밤 저는 잠을 못 잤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하지만 신혼인데 남편을 의심하는 제가 나쁜 건 아닐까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출근했어요. 저는 집에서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했죠. 내가 예민한 걸까? 아니면 정말 뭔가 있는 걸까? 그런데 그날 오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남편 직장으로 전화를 했는데 김 씨는 지금 외부 업무로 나가셨어요 라고 하더군요. 분명히 사무실에 있다고 했는데 말이에요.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뭔가 숨기고 있구나. 그리고 그 뭔가는 아마도 그 여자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었어요. 그저 의심만 있을 뿐이었죠. 그날 밤 남편이 돌아왔을 때 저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대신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좀 더 지켜보자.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섣불리 행동하지 말자고요. 결혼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였어요. 남편의 행동이 점점 더 수상해졌거든요. 핸드폰을 항상 뒤집어 놓고 화장실에 갈 때도 가지고 가고 제가 다가가면 급하게 통화를 끊곤 했어요. 어느 토요일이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오늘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가야 한다고 하더군요. 토요일에 무슨 급한 일이 있을까 싶었지만 그냥 보내줬어요. 그런데 점심때쯤 친구를 만나러 시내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남편이 어떤 여자와 손을 잡고 걸어가는 걸 봤거든요. 그 여자는 동창회 사진에서 봤던 바로 그 여자였어요. 저는 멀리서 따라갔어요. 둘이 영화관에 들어가더군요. 그것도 로맨스 영화를 보러 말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기다렸어요. 남편이 저녁 때 들어오더니 오늘 정말 힘들었어라고 하더군요. 무슨 일 하셨어요? 라고 물었더니 서류 정리하고 회의하고 그랬지라고 대답했어요. 거짓말이었어요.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남편을 보니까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슬펐어요. 내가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사람과 결혼한 건가? 그날 밤 남편이 잠든 후에 핸드폰을 확인해 봤어요. 물론 잠금이 되어 있었지만 문자 알림은 볼 수 있었거든요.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내일도 만날까요? 라는 문자가 와 있더군요. 발신자는 수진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수진, 그 이름을 확인한 순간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정말이었구나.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구나. 다음 날은 일요일이었어요. 남편이 친구들과 등산 간다고 하더군요. 이번에도 거짓말인 걸 알았지만 모른 척했어요. 대신 남편이 나간 후에 그 여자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남편 대학 동창 중에 제가 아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에게 전화해서 수진이라는 사람 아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 김수진? 알죠. 우리 과에서 제일 예뻤던 애예요. 지금도 미혼이고 대기업에 다녀요라고 하더군요. 미혼이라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기혼 남성과 사귀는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여자라는 뜻이잖아요. 혹시 요즘에도 동창들과 자주 만나나요? 라고 물었더니 네, 특히 용호제 남편 이름랑 친해요. 대학 때부터 서로 좋아했던 것 같은데 타이밍이 안 맞았나 봐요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남편이 저와 결혼한 건 그냥 적당한 때가 되어서였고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따로 있었던 거예요. 그날 저녁 남편이 돌아왔을 때 저는 결심했어요. 이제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겠다고. 여보, 우리 이야기 좀 해요라고 했더니 무슨 이야기? 라고 하더군요. 당신이 김수진 씨와 만나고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남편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군요. 그러더니 뭔 소리야? 누가 그런 헛소리를 했어? 라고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직접 봤어요. 어제 영화관에서 손잡고 다니는 거라고 했더니 이번에는 말문이 막히더군요. 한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그러더니 남편이 미안해라고 하더군요. 언제부터요? 라고 물었더니 결혼하기 전부터라고 대답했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그러니까 저와 사귀면서도 그 여자와 관계를 유지했다는 뜻이었어요. 저는 그 순간 너무 충격을 받아서 말이 안 나왔어요. 그럼 나와의 결혼은 뭐였어요? 라고 물었더니 그냥 때가 되어서라고 하더군요. 수진이는 결혼할 생각이 없었고 부모님도 빨리 결혼하라고 하시고 그 말을 들으니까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았어요. 저는 그냥 때 맞춰 해결해야 하는 일 정도였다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도 그 여자를 사랑하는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대답을 못하더군요. 그 침묵이 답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한잠도 못 잤어요. 지난 6개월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생각에 너무 억울하고 분했거든요. 남편의 불륜을 알게 된 후 몇 주가 지났어요. 남편은 그 여자와 헤어지겠다고 약속했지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한번 배신한 사람을 어떻게 믿겠어요? 과연 제 예상이 맞았어요. 겉으로는 그 여자와 헤어진 척했지만 몰래 계속 만나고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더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여자의 감이란 무서운 거예요. 결혼 1주년이 되던 날이었어요. 남편이 기념일이니까 좋은 레스토랑에 가자고 하더군요. 저는 마지못해 따라갔어요. 그런데 레스토랑에서 남편이 자꾸 핸드폰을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 기념일인데 핸드폰 좀 치워놔요라고 했더니 회사에서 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라고 하더군요. 기념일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뜻이었죠. 그때 화장실에 간다며 자리를 뜬 남편을 몰래 따라갔어요. 남편이 화장실 앞에서 전화를 하고 있더군요. 오늘은 못 만나. 집사람과 기념일이라서 내일 만나자. 그 통화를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기념일 날에도 그 여자 생각을 하고 있다니. 집에 돌아와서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이혼해요. 남편이 깜짝 놀라면서 갑자기 왜 그래? 라고 하더군요. 당신이 아직도 그 여자와 만나고 있는 거 알아요. 오늘 레스토랑에서 통화하는 것도 들었고요. 남편이 당황하면서 잠깐만 그건 라고 변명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들고 싶지 않았어요. 한 번 기회를 줬는데 또 배신했잖아요. 이제 끝이에요. 그러자 남편이 갑자기 무릎을 꿇더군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번에는 진짜로 끝낼게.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릎을 꿇으면서까지 빌면서도 그 여자를 포기할 생각은 없으니까요. 진짜로 끝낼 거라면 지금 당장 그 여자한테 전화해서 헤어진다고 말하세요. 제가 듣고 있는 앞에서 남편이 주저하더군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건 좀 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못하시는군요. 그럼 이혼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제야 남편이 핸드폰을 꺼내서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진아, 미안해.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내가 결혼한 사람이잖아. 전화 너머에서 여자가 울면서 뭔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남편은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쨌든 미안해라고 하더니 전화를 끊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확신했어요. 저 사람은 진심으로 그 여자와 헤어질 마음이 없구나. 당신이 방금 한 통화가 진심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물었더니 대답을 못하더군요. 저는 알아요. 당신이 저보다 그 여자를 더 사랑한다는 걸. 그리고 그 여자도 당신이 진심으로 헤어지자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안다는 것도. 남편이 고개를 숙이더군요. 할 말이 없었던 거죠. 우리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당신은 그 여자를 잊지 못하고 저는 당신을 믿을 수 없고 이게 무슨 결혼이에요? 그날 밤 저는 친정에 가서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어요. 부모님은 처음엔 깜짝 놀라셨지만 제 이야기를 다 들으신 후에는 내가 옳다고 하시더군요. 결혼 1년 만에 이혼하는 게 창피하겠지만 그런 남자와 평생 살 수는 없다고 하시면서 지지해 주셨어요. 다음 날 저는 이혼 서류를 준비했어요. 남편이 정말 이혼할 거야?
라고 물었을 때 네, 제 결심은 변하지 않아요 라고 대답했어요. 남편이 마지막으로 그럼 수진이랑 결혼할 거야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건 당신 마음이에요. 저는 상관없어요 라고 했죠. 이혼이 성사된 건 그로부터 한 달 후였어요. 이혼한 지 2년이 지났어요. 저는 직장을 구해서 혼자 살아가고 있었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점 적응해갔죠. 무엇보다 거짓말하는 남편을 보지 않아도 되니까 마음이 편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들었어요. 전 남편이 그 수진이라는 여자와 결혼했다는 거였어요. 소식을 전해준 건 전 남편의 대학 동창이었어요. 영애 씨, 혹시 모르니까 말해주는 건데 용호가 수진이랑 결혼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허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역시나 싶기도 하고. 언제요? 라고 물었더니 지난주에 조용히 했어요. 하객도 별로 안 부르고라고 하더군요. 아마 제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하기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봐서 말이죠. 그런데 영애 씨, 한 가지 더 말해드릴 게 있는데 라고 그 동창이 말을 흐리더군요. 뭔데요? 수진이가 임신했대요. 벌써 6개월 됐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우리가 이혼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임신했다는 건 결국 저와 결혼해 있는 동안에도 그들의 관계가 계속됐다는 뜻이었거든요. 아마 제가 모르는 사이에 그 여자가 임신했고 그래서 남편이 저와 이혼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저한테는 말하지 않았지만요. 그날 밤 저는 정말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배신감도 들고 억울하기도 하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 사람과 계속 살았다면 더 큰 상처를 받았을 테니까요. 몇 달 후 또 다른 소식이 들려왔어요. 전 남편 부부가 이사를 했다는 거였어요. 아마 저와 같은 동네에 살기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은 따로 있었어요. 전 남편이 직장을 그만뒀다는 거였어요. 왜요? 라고 물었더니 수진이가 직장을 계속 다니고 싶어 해서 용호가 전업주부를 하기로 했대요라고 하더군요. 정말 아이러니했어요. 저한테는 남자가 밖에서 돈 벌어야지 여자는 집에서 살림해야 한다고 했던 사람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달라지는 모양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절대 해주지 않았던 양보와 희생을 그 여자한테는 해주고 있었어요. 그걸 알고 나니까 더 이상 그 사람이 미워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으면 처음부터 정직하게 했어야 하는 건데 저를 속이고 상처 주면서까지 그런 관계를 유지했으니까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랑이 없는 결혼이 얼마나 무의미한지를요. 그리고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는 것도요. 그 후로 저는 연애나 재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대신 제 인생을 찾아가는 데 집중했죠. 새로운 취미도 만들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어느 날 우연히 전 남편 부부를 마주쳤어요. 아이를 안고 있는 수진 씨와 유모차를 밀고 있는 전 남편을 봤죠. 멀리서 봤지만 행복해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 저 사람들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구나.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더 이상 그들을 원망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제 앞날에 집중하기로 했죠. 이혼한 지 5년이 지났을 때였어요. 저는 혼자 사는 삶에 완전히 적응해 있었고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어요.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전 남편이 저를 찾아온 거예요. 문 앞에서 영희야, 나야라는 목소리를 들었을 때 처음엔 환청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정말이었어요. 5년 만에 전 남편이 제 앞에 나타난 거였어요. 문을 열어보니 많이 초라해진 모습이었어요. 살도 많이 빠지고 옷차림도 예전 같지 않았죠. 갑자기 왜 왔어요? 라고 물었더니 한참을 머뭇거리더군요. 그러더니 들어가서 이야기해도 될까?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일단 들여보내줬어요. 뭔가 심각한 일이 있어 보였거든요. 커피를 한 잔 내어주고 기다리니까 전 남편이 입을 열었어요. 영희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갑자기 사과부터 하더군요. 뭐가 미안하다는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다 미안해. 그때 그렇게 했던 것도 너를 속였던 것도. 그러더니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남자가 우는 모습을 보니까 당황스러웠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라고 물었더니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수진 씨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거였어요. 회사 후배와 불륜 관계를 맺고 있다고 했어요. 언제부터 알았어요? 라고 물었더니 한 달 전부터 의심했는데 며칠 전에 확실해졌어라고 하더군요. 정말 아이러니했어요. 자기가 저한테 했던 짓을 이제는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요? 라고 물었더니 모르겠어. 아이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고 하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까 참 한심하면서도 불쌍했어요. 5년 전에 저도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그때는 저한테 이해해달라고 했으면서 자기가 당하니까 이렇게 힘들어하다니. 수진 씨한테 따졌어요? 라고 물었더니 응, 따졌지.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인정하더라고. 오히려 내가 뭘 어쩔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 하더군요. 그럼 그 남자는 누군데요? 회사 후배야. 나보다 8살 어린 놈이야. 수진이가 그 놈을 정말 사랑한다고 하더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데자뷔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5년 전에 저한테 했던 말과 똑같잖아요. 그래서 제게 왜 온 거예요? 전 남편이 한참을 망설이더니 너한테 사과하고 싶었어. 그리고 조언을 구하고 싶었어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나왔어요. 제가 뭘 조언해 드릴 수 있겠어요? 저도 같은 일을 당했던 사람인데. 그래서야 너는 그때 어떻게 견뎠어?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어? 저는 잠시 생각해보고 답했어요. 저는 견딘 게 아니에요. 그냥 포기한 거예요. 당신을 포기하고 그 결혼을 포기한 거죠. 그럼 나도 포기해야 하는 건가? 그건 당신이 결정할 일이에요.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사는 건 서로에게 불행이라는 거요. 전 남편이 고개를 숙이고 한참을 있더니 너 정말 대단해. 그때 나를 잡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보내준 게라고 하더군요. 잡는다고 해서 마음이 돌아오는 건 아니잖아요. 억지로 잡아두면 서로 더 불행해질 뿐이에요. 그날 전 남편은 1시간 정도 있다가 돌아갔어요. 마지막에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미안해라고 하면서요. 그 후로 전 남편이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몇 달 후에 들은 소식으로는 결국 이혼했다고 하더군요. 수진 씨가 그 후배와 함께 외국으로 나갔다고 했어요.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인생이 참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때는 저를 버리고 선택했던 사람이 결국 자기를 버리고 떠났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전 남편을 동정하지도 수진 씨를 미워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그런 일도 있구나 싶었죠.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제가 5년 전에 내린 선택이 옳았다는 걸 확신하게 됐어요. 사랑이 없는 관계를 억지로 붙들고 있는 것보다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모두에게 좋다는 걸 말이에요. 전 남편이 찾아온 지 1년 후 저는 정말 운명적인 만남을 경험했어요. 그분은 제보다 2살 많은 이혼남이었는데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나게 됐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느낌이 달랐어요. 무엇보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저도 이혼 경험이 있어요. 아내가 다른 남자를 좋아하게 됐거든요. 억지로 붙잡고 있을 수는 없어서 정리했어요. 그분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인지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어요. 6개월 정도 만나면서 저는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됐어요. 첫 번째 결혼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마음의 평안과 안정감을 느꼈거든요. 그분은 제가 과거에 상처받은 이야기를 해도 절대 판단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힘든 시간을 잘 견뎌냈네요. 대단해요라고 말해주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었어요. 젊고 예쁜 여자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라는 사람을 좋아해 주었거든요. 1년 후 저희는 재혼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정말 확신이 있었어요. 이 사람과라면 평생을 함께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요. 결혼식은 소박하게 했어요. 가족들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첫 번째 결혼식보다 훨씬 행복했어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거니까요. 신혼여행에서 남편이 그런 말을 했어요. 영희야, 우리 앞으로 거짓말하지 말고 살자. 힘든 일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하고 문제가 있으면 함께 해결하자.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이런 게 진짜 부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혼 후 저희는 정말 행복하게 살았어요. 물론 가끔 다툴 때도 있었지만 절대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무엇이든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전 남편이 재혼했다는 거였어요. 이번에는 자기보다 많이 어린 여자와 결혼했다고 하더군요. 또 젊은 여자와 결혼했네라는 소식을 들으면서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 사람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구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런 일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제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남편과 함께 여행도 많이 다니고 새로운 취미도 함께 시작했어요. 서로의 꿈을 응원해주고 힘들 때는 위로해주었죠. 어느 날 남편이 우리 정말 잘 만났네라고 하더군요. 저도 그 말에 완전히 동감했어요. 그러게요. 첫 번째 결혼에서 그런 일을 겪지 않았다면 당신의 소중함을 몰랐을 거예요. 그럼 전 남편한테 고마워해야겠네라고 남편이 농담처럼 말했어요. 저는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결혼에서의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됐으니까요. 인생은 정말 묘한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결국은 가장 큰 축복으로 이어지기도 하니까요. 재혼한 지 5년이 지났을 때였어요. 저희 부부는 여전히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서로에 대한 신뢰도 더욱 깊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전 남편이 세 번째 이혼을 했다는 거였어요. 두 번째 부인도 결국 바람을 피웠다고 하더군요. 그 소식을 전해준 건 공통 지인이었어요. 영애 씨, 용호가 또 이혼했어요. 이번에도 부인이 다른 남자와. 저는 그 말을 듣고 한숨이 나왔어요. 또 이번에는 어떤 경우예요?
라고 물었더니 부인이 헬스장 트레이너와 사귀고 있었대요. 벌써 1년 넘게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참 아이러니했어요. 전 남편은 계속 같은 상황을 반복하고 있는 거였어요. 바람을 피우거나 바람을 맞거나. 그럼 이제 혼자 사나요? 라고 물었더니 아니요. 벌써 새로운 여자친구가 있대요. 이번에는 20살 넘게 어린 여자라고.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50대가 넘은 나이에 20대 여자와 사귄다니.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은 참 안타깝네요. 그 나이에도 정착하지 못하고 라고 하더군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 첫 번째 남편 같은 사람 말이에요. 남편이 잠시 생각하더니 글쎄요. 아마 진짜 사랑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항상 새로운 자극만 찾고 깊은 관계는 무서워하는 거 아닐까요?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았어요. 전 남편은 평생 그런 식으로 살아갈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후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전 남편이 또 저를 찾아온 거예요. 이번에는 정말 많이 늙어 보였어요. 60대 초반인데 70대 같아 보였죠. 또 무슨 일이에요? 라고 물었더니 영희야, 나 정말 외로워라고 하더군요. 외로우면 혼자 계시면 되잖아요. 왜 자꾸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그게 혼자 있으면 견딜 수가 없어. 누군가 옆에 있어야 해. 그 말을 들으니까 전 남편이 참 불쌍해 보였어요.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그런데 진짜 사랑은 안 해보셨어요? 그냥 외로움을 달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 말이에요. 전 남편이 한참을 생각하더니 모르겠어. 그게 뭔지 모르겠어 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평생 진짜 사랑이 뭔지 모르고 살아왔구나. 그럼 수진 씨는 어땠어요? 저를 버리고까지 선택했던 사람인데. 수진이도 그냥 재밌었어. 자극적이고. 하지만 그게 사랑인지는 모르겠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참 안타까웠어요. 60대가 넘도록 진짜 사랑을 몰랐다니. 지금 만나는 여자는 어때요? 그냥 젊고 예뻐. 나를 필요로 하는 것 같고. 하지만 그 애도 언젠가는 떠날 거야. 다들 그렇게 떠났으니까. 그 말에서 전 남편의 깊은 외로움이 느껴졌어요. 평생을 그런 식으로 살아온 결과였죠. 영희야, 너는 행복하니? 라고 갑자기 물어보더군요. 네, 정말 행복해요. 그 사람이 그렇게 좋아? 좋다는 게 아니라 편안해요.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 의심할 필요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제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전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그런 게 사랑인가 보네라고 하더군요. 그날 전 남편은 너를 놓친 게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어라고 말하고 갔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더 이상 미움이나 원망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오히려 불쌍한 마음만 들었거든요. 그로부터 3년이 더 지났어요. 저는 올해 65세가 됐고 남편과 함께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고 있어요. 최근에 들은 소식으로는 전 남편이 네 번째 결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이번에는 40대 이혼녀와 결혼했다고 해요. 그 여자에게도 전 남편과 비슷한 나이의 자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이제는 정말 정착하길 바란다는 생각을 했어요. 더 이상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대신 제 앞에 놓인 시간들에 대해 생각하게 됐어요. 남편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이에요. 어느 날 남편과 산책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여보, 우리 참 잘 만났죠? 그러게요. 서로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해준 사람이니까요. 처음 결혼했을 때는 사랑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결혼하면 행복해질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상처를 받고 나서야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알게 됐어요. 우리는 그날 오랫동안 과거 이야기를 했어요. 서로가 겪었던 아픔들, 그리고 그 아픔들이 어떻게 우리를 더 깊은 사랑으로 이끌었는지를요. 영희야, 고마워요. 내 인생의 후반부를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줘서. 저야말로 고맙죠. 당신 덕분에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됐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창밖을 바라봤어요. 별들이 총총히 떠있는 밤하늘을 보면서 지난 40년을 돌이켜봤죠. 첫 번째 결혼에서의 배신과 상처, 이혼 후의 외로움, 그리고 두 번째 결혼에서 찾은 진짜 행복까지 모든 게 필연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 첫 번째 결혼에서 상처받지 않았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거예요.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알게 됐으니까요. 요즘 젊은 친구들을 보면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조금만 힘들어도 쉽게 포기하고 조금만 상처받으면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인생은 포기하기에는 너무 길어요. 상처받았다고 해서 영원히 사랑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상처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진짜 사랑이 뭔지, 어떤 사람과 함께 해야 하는지를 말이에요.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해요. 65세의 나이에도 매일매일이 설레고 감사해요. 옆에 진심으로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남편도 항상 말해요. 우리 앞으로 30년은 더 함께 살자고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면서 멋진 노년을 보내고 싶어요. 가끔 전 남편이 어떻게 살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이제는 정말 행복을 찾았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그때 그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요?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의 몫이에요. 저는 제 앞에 행복에 집중하려고 해요. 오늘도 남편이 사랑해요라고 말해줬어요. 65세에 듣는 사랑 고백이지만 25세 때보다 훨씬 진심으로 다가와요. 진짜 사랑이 뭔지 알기 때문이겠죠. 이제 저는 확신해요. 진짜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는 걸, 그리고 언제든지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걸요. 앞으로도 남편과 함께 많은 추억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서로의 손을 잡고 백발이 될 때까지 함께 걸어가고 싶어요. 그게 제가 찾은 진짜 행복이에요.